최군 오빠 감사합니다. 최군 오빠 방에서 오신 분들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뭐 한 게 있나요? 춤은 네가 췄는데.
안 되겠다. 이렇게 된 김에 최군 오빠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요.
에?
저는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죠? 오늘 데이트 신청 사일째.
뭘 기다려? <laughs> 저는 서울 삽니다. 아쉽게도.
어머, 아쉽다니. 저도 서울 사는데. 어머, 어머, 잘 샀다.
저는 아쉽게도 홍대에 삽니다.
어머, 정답 진짜 가까워요. 잘 샀다.
<laughs> 더러운 놈이랑 때묻히기
걸려, 딱 걸렸어요, 지금. 개소리 이미 때 묻었을 때 엄청 많아요.
삼행시 한번 지어드리고 저는 물러갈게요.
네. 뭐 얼마나 얘기했다고. 나 지금 할 얘기 많은데.
어? <laughs> 도토리야, 삼십여 분 뒤면 토요일이다.
자, 도!
어? 잠깐만.
도.
어? 아, 이까 토요일이다. 삼십 분 뒤면이면 이렇게 친 다음에 리방한 다음에 칠라 그랬는데 내가 나를 속였다. 꼬였다, 꼬였다. 리제 안녕. 안녕. 아, 아, 탈주. 아, 리제 안녕. 자, 원, 투. 자, 표정 유지 좋고요. 자, 골반 좋아요. 반대 동작. 자, 연속 득점하죠. 좋아요.